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k5 dl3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ambient light 작업을 이제 전용 몰딩 제품으로 시공하였고요. 시공 부위는 대시보드, 도어 1열, 2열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K5 같은 경우에는 비노출 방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비노출과 동일한 간접 조명 방식을 연출하기 위해서 전용 몰딩을 사용해서 시공하였고요. 조명을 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가 점등됩니다. 이 차량의 시공 부위는 이제 기본적으로 대시보드, 도어 trim 4개, 추가 옵션으로 송풍구, 전면 송풍구하고 도어 catch, 도어 포켓 하단 이렇게 작업되었고요. 썬루프까지 ambient light가 작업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썬루프 좌우측에도 ambient 들어가고요. 그리고 기어 다이얼도 ambient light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Ambient 조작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이 좀 낮은 차량이라서 따로 활성화 작업은 안 했고요. 이렇게 어플, 핸드폰 어플에서 조작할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초기 메인 화면입니다. 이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색상을 돌리게 되게 되면은 원하는 색상을 한 가지 선택해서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고요. 옆에 들어가게 되면 기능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모드 동작들이 지원이 가능한 기능들이 모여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맨 위에 거고, 올렸다 내려주면은 7가지 색상 변화가 뜨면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진행이 됩니다. 속도를 좀 더 올리게 되면은 좀 더 빠르게 변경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모드 동작이나 아니면 단색을 사용해서 ambient light 컬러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끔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앱 같은 경우에는 KC 인증을 받은 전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한국어 지원이 가능해서 보기에도 매우 편리하고요. 이상 k5 dl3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